우선은 죄송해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드셨는데 네, 진짜 죄송해요. 아, 여러분들한테 말고 레이저한테.
윤또TV.
또하 안녕하세요, 윤또에요. 요즘 밖에 돌아다니면 귀에 뭐 하나씩들은 꼽고 있죠. 이 무선 이어폰 하나쯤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이어폰들이 더 이쁘게 더 새로운 기능들을 달고 줄줄줄줄줄 나오고 있어요. 저도 여러가지 써봤는데 그 중에 레이저의 해머헤드는 전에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아쉬운 점도 있었던 그런 이어폰이었어요. 근데 요번에 그 기능을 조금 추가해서 나왔다고 해요. 레이저 해머헤드 X와 해머헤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온 무선 이어폰이고요. 이게 레이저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얼마나 맞춰서 나왔을지 언박싱. 자, 이게 해머헤드 X는 오픈형 이어폰이고 그냥 해머헤드 무선은 커널형 이어폰이에요. 공통 기능은 이 옆쪽에 LED가 들어오고 이 부분을 터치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60ms 저지연 게이밍 모드도 사용 가능해요. 여기에 커널형인 해머헤드는 noise canceling 기능까지 들어있어요. 케이스 외부 디자인은 무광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유닛은 유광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안드로이드 전용 앱인 레이저 오디오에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거나 LED 색상을 바꿀 수 있는 점 외에도 이퀄라이저나 터치 조작 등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뚜껑 여는 느낌이 살짝 열면 확 제껴지는 느낌이고요. 닫을 땐 높은 음으로 강하게 닫히는 느낌이에요. 비슷하게 생긴 에어팟 프로와 비교했을 때 힌지의 장력이 좀 더 강하게 느껴져요. 뭐 많이 사용하지는 않겠지만 이번엔 통화 시의 마이크 소리예요. 아니 뭐 저는 별로 안 써요.
여보세요. 이거 그냥 전화기야? 이게 이어폰 소리인데 좀 전에 그냥 내가 스피커폰에다가 말할 때랑 지금 이어폰으로 말할 때랑 어때? 자, 지금 지하철 안에서 전화하는데 들어보면 어때? 내 목소리 잘 들리는 편이야, 그래도?
장점 첫 번째, 레이저 하면 이 감성을 빼놓을 수 없죠. LED 디테일도 좋고 진짜 이뻐요. 이게 무슨 장점이냐 할 수 있는데 이 LED를 유지하면서도 다른 이어폰들과 배터리 시간 차이가 없다는 점은 큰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죠. 장점 두 번째, 두 모델 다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사이즈에 비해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요. 이렇게 사용하면서 뭔가 불편한 느낌을 받은 적이 없어요. 오픈형 이어폰도 실리콘 팁이 들어있어서 귀가 저처럼 큰 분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갑니다. 단점 첫 번째, 요즘에 이 가격 대비 무선 충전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저는 다른 이어폰들도 거의 무선 충전만 쓰고 있어서 이 기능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손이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아요. 단점 두 번째, 이어폰 유닛을 케이스에서 꺼낼 때 좀 불편해요. 이렇게 밑에 손톱을 넣으면 미끄러지면서 빠지긴 하는데 손톱이 짧거나 손가락이 뭉툭하신 분들은 미끌거려서 뽑기 엄청 불편할 거예요. 저도 뽑다가 몇 번 떨어뜨려서 뽑을 때마다 불안불안해요. 단점 세 번째, 어플과 연결 속도가 조금 느려요. 바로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면 좀 기다려야 연결이 되는데 뭔가 요즘 시대에 이 속도는 조금 아니지 않나. 자, 마지막으로 이어폰의 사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레이저의 이어폰이나 헤드셋은 확실히 저음 부분에서 강한 소리를 들려주는데 이 해머헤드 역시 강한 소리를 들려주면서 중역대가 살짝 묻히는 느낌도 있어요. 보컬이 강조된 음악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그런 사운드고요. 뭐 깊은 베이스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아, 영화 감상할 때도 조금 괜찮을 수 있어요. 이 해머헤드의 전체적인 느낌은 아직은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이어폰이고요. 개인적으로 레이저 제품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만 더 개선돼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이어폰이네요. 그래도 이쁘고 좋은 이어폰이에요. 레이저 덕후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 이렇게, 응? 쫙 뱀마크 딱! 응? 저번에도 한번 언급했었는데 뭔가 비슷해. 뭔가 에어팟 프로.